맛있네요.
어?
왜요? 왜요?
<laughs>
아, 궁을 혹시 못 맞추셨나요?
아유, 벽 넘어가려다가 음 그대로 막혀버렸네요 이게.
아, <laughs>
아, 무심하네 정말. 어, 어쨌든 빠라빠 빠라빠 갱 대성공.
저 테일이 테일 있어요. 선생님
어, 안 왔네. 씨발 전령 치나 보구나.
해보실래요? 시바나 피 없어서 괜찮은데 노텔이라? 쟤 노텔이거든요? 어, 나이스. 나이스.
이 새끼, 이, 이 새끼들도 조져! 존나 찔러 그냥 씨팔.
존나 찔러.
따라따.
존나 죽여 그냥.
아! 아, 궁 미스!
죽여버려 그냥. 아, 괜찮아.
어, 궁 미스, 궁 미스.
죽여버려. 눈 안 와. 죽여버려 그냥.
이야!
그렇지, 죽여버려. 그거야.
아, 궁 미스 좆될 뻔. 어? 선생, 선생님?
전령에 죽으시네요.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어, 쌀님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어, 어, 좀 무리지 않나.
잡았어요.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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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살았다. 까비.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 빠라빠라 빠라라라 빠라라라.
나 나이스.
<laughs> 오케이. 아, 야무지네. 킨드가 안 보이네. 이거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여기 킨드만 없다면?
근데 나한테 표식 쐈거든요.
아, 이게 또 씨발려나.
이겼다.
너 궁 없잖아. 너 궁 없잖아. 오!
어!
어!
먹어줘요. 먹어줘요.
빠라빠 빠라빠.
라인 먹어요.
어. 오! 쉽지 않네.
불타기 미쳤다.
예. 어허.
그거야.
너구나.
나이스.
딱대!
딱 돼.
어, 뭐야? 이거 아이번 이것도 타고 갈 수 있구나.
티모 르블랑 암살 시도 중.
뭐야 이거?
이걸 참아?
나 텔 없어. 근데 르블랑 올라가는 중.
아, 아, 자, 속박 십 년아. 그렇지. 베론?
나 베론 가세요.
베론 가능? 베론? 베론 가능? 베론 가능?
이까는 마지막에 쉴드가 생긴다.
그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어
어, 야, 야, 재밌어 보인다, 너?
따라따 따라 애쉬 딱대! 십 년아. 어, 킬 양보해. 아, 아, 까비. 버섯으로 보낼 수 있었는데. 아, 세트 저거 위험한데. 아, 병신 진짜.
<laughs>
뻔한데 진짜 왜 그거를.
벌써부터 화가 잔뜩 나게 하는 게임.
씨발년아, 너도 일로와. 딱대!
사람을 분조장으로 만드는 게임. 강타 씁시다 강타. 안돼.
뭔 강타를 써.
강타를 써야 돼. 근데 미 미니맵 근데 저렇게 너무 크면은 불편하지 않나?
이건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가? 최소한 점멸은 뺄 수 있다. 씨년아, 딱대! 점멸 빼라, 점멸 빼라. 오기 부리지 마라. 오케이.
그냥 죽어버리고.
이거지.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바라 빠라 빠라바라. 아, top에가 있네. 어? 어. 딱대! 컷! 빠라빠 빠라빠 빠라 빠빠. 음.
이거 올 것 같은. 아, 아, 오케이.
아.
어때요? 살았어요.
오케이! 구출대가 왔다! 오!
어, 죽여, 이 씨발 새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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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오케이. <laughs> 어우, 쉽지 않네. <laughs> 어, 씨발. 어우, 쉽지 않네.
<laughs> 좋았어요.
아주 good.
박 한번 보실래?
어, 곰 아직 있네, 거기? 근데 님 뒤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쪽으로 오면 살 수도?
오케이.
터치다운! 어, 아이씨, 아이, 수고하세요.
어, 씨발.
오케이.
<laughs>
오, 뿌뿌뿌뿌 뿌뿌뿌뿌뿌 <laughs> 뿌뿌뿌뿌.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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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나이스 궁! 너무 멋졌고요.
예.
컷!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 뭐야, 저게 진짜였어? 아이씨. 나이스! 좋았다. 사일 센스 좋고. 근데 뒤지겠는데 저거? 오케이. 바이바이.
저 간 듯?
어어어어! 어머니! 수고하세요. <laughs>
일자로 오시면 될 듯? 시 안 박나요?
킨드 미드.
네, 이거 그냥 그대로 타고 오시면 될 듯?
바로 갑니다. 십년아. 점멸 써라. 점멸 써라.
나이스, 거기까지.
하하. 어디서 버티고 있어.
어, 그런 판단 아주 좋아요.
하하하하. 어?
어, 이게 헤카림이 씨 다 됐구만.
잠깐만, 뭔, 뭔가 뭐 킨드 여기 오나?
어, 바이게 포기, 바이게 포기.
이 칠 초? 한번 봐볼게요. 어, 경험치 달달하고.
가도 돼요? 네. 가시죠?
써라. 어딜 간보고 있노? 컷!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에! 이러죠.
킨드 여기.
근데 이거 들어왔다. 가자.
시비르도 여기. 아 뭐야, 카사딘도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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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어 선생님 선생님!
가고 있어요.
어 살려주세요! 오! 빠라빠 빠라빠. 어.
용 try.
오케이.
용, 용ping 찍어봐. 쟤네.
어? 너네 싸우니 설마?
어, 그러면 치지 마. 카타도 지금 보고 있거든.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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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버텨 버텨 버텨.
카사딘도 가는데 나 텔 있어. 나르도 있다.
나이스. 어어 이거
나 탔어, 나 탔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싸워! 들어가자! 존나 패 그냥 씨팔. 존나 패 존나 패. 씨발년아. 딱 대!
씨발년아, 씨발년아.
가버렸! 아주 good.
이거야. 이거 내가 top에서 꼬리 흔들어 볼게.
갑니다.
어라.
자, 들어가자! 저로 가! 십년아!
십년아 죽여.
가버렸!
가버려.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바라 빠라빠라라라.
저 이 차 압박할게요. 어, 도망쳐.
선생님 이거 뭐죠? <laughs> 미드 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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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뿌렸습니다.
밀어. 나 top 압박하면서 나르 못 내려가게 할게.
갑니다. 하사님 뭐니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가버렸! 십년아 가버렸!
나르 안 보여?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바라 빠라라. 되나요? 가봅니다.
예?
써라 씨발년아.
쟤도 유치한데?
아하. 어? 어. 원래 저, 아 쉬바나 유치하던지? 오케이 유치하 컷. 와도 맞다. 한 번 더 가요! 이건 예상 못했쥬? <laughs> 불만 없제. 잘 가라.
와, <laughs> 불만 없제.
<laughs> 잘 가라. <laughs>
그때 텔이라 그냥 밀어주실래요?
음, 밑에서 딸피 냄새 나는데? 자, 들어가요!
다 안 보여요? 나이스!
나이스. 아주 good.
나이스. 뭐야, 봇 얘들아 죽으면 안 돼? 오호. 아.
잠깐만요. 나 이거 얘 못 내려오게 그냥 마크 할게요. 드세요.
Yes. 아, 뭐, 뭐지? 와, 구멍 제대로 났다, 보세. 이제 이거 어떡하죠? 가능한가요?
한번 보죠. 일단 먹었습니다.
일단 먹고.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네. 좀, 조금만 더.
으
아우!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바라 빠라빠라바.
아우! 진짜 저거
아, 뒤질 뻔 봤네. 야야야, 그거 킬 주면 안 돼. 야야.
죽었다 쟤.
야!
박아요! 나이다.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
빠라바라 빠라빠.
아주 good.
하자 씨발 하자 하자 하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씨팔년아. 어, 유미궁, 유미궁. 제리 여기 애쉬야, 애쉬야.
이 개새끼야.
그렇지.
나이다.
아주 good. 어, 이거 이거 뭐니? 이거 뭐, 누, 누구세요?
잠시 잠시만요.
누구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오케이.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봐주실래요? 응애!
살렸습니다, 살렸습니다. 도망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더 맞아줘야 돼. 으아 피했다 씨발.
<laughs> 씨발 저거 뭐야? 어, 쉽지 않네.
어, 씨, 쫄깃하다.
<laughs>
아, 씨발.
괜찮아, 대포. 아, 아!
포션 다 썼어.
나 스킬이 없는데.
아, 씨에스 못 먹겠어. <laughs> 좆됐다. 존나 약해.
아, 아.
아, 이런 애구나. 그래. 내가, 아.
나 스킬 있었으면은 딴 거였는데, 저것도.
아, 씨팔 왜 킬을 니가 처먹니? 아, 개 같네 진짜. 아, 갱 괜히 가졌다 씨팔.
Help.
잠깐만.
Help.
숨 쉬어봐요, 숨 쉬어봐요.
아, 아, 아.
자, 준비해봐요, 준비해봐요.
무슨 준비요? 죽을 준비요?
자, 갑니다.
존나 패. 존나 패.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존나 패. 존나 패.
저요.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어, 오케이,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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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뒤로 빠지면서. 나 좀 도와줄래요? 아, 뒤로 빠져요.
아, 아니야.
뒤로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가 없었어.
Excuse me?
아, 욕심이겠지?
아니?
어? 이거?
밀어봐.
씨발, 이거 히트일지도. 점멸 일단 빠졌고 회복 빠졌고
야, 나 체력, 나, 나, 나 미니언 맞는다. 학원사님 터뜨려봐, 대포.
어, 씨발! 와!
여기까지. 어우, 저 아펠 씨발 스킬이 뭔지 모르겠네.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뭔데, 저거. 개새끼가. 아,
아, 공포 개 같은 거 진짜.
네.
아.
너네 집 안 가냐? 얘 아직도 미네?
가고 싶어.
뒤지고 싶은 거냐 너네? 씨발 또 공포 있냐? 앵간히 해라! 개 같은 년아. 조져! 잠깐만, 누구세요?
자, 빼봐.
누구세요?
오케이.
수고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썼죠.
예.
너무 너무 들어가지 마요. 너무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어,
내가 들어가라 하면 들어가요.
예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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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존나 패! 킬은 먹으면 안 되고. 가버렸!
예.
밀어요.
굿.
뭐 있어, 뭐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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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가 왔다. 그가 왔다.
다시 올라가.
다시 뺐다. 다시 뺐다. 그가 뺐다.
아, 진짜 영혼 뭔데, 저거. 아,
여기로 올 것 같다. 야, 여기서 대기, 대기, 대기.
<laughs>
심지어 전멸도 뱀.
불만 없제 씨발. 잘 가라. 힐 넣어 먹어 먹어 먹어. 오? 오?
어, 야, 피를 왜 줄라 그래? 우리 자이라고 무슨 일이야, 이거?
허허. 뭐야?
아, 좆됐다. 아,
어?
못하겠다.
조금만 조금만 유인해서 오면? <laughs> 불만 없제. <laughs> 잘 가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한 번 더 봐.
찍어주세요.
껐어?
찍었죠?
어,
어? 이건 이제 아니지 않나요?
바로 궁, 바로 궁, 바로 궁.
그 다음에 유차 키고 공, 공포 살짝 뺐다가 넘어가서
궁 받고 죽어. 어, 궁 받고 죽어. 다시 돌아서 이, 박아. 저기, 트타. 오케이.
아, 베인 없었네.
우리 생존자는? 베인 살아있다. 근데 베인이 좀 오케이.
베인, 오- 아니, 베인이 없었네.
베인이 마무리해주면 딱
사 대 오 했었네.
나이스! 아주 딱 좋고. 잠깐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끝났네, 이겼네.
오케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아, 베인 없이 이겼구나.
하, 이럴 때 뭔 베인 잘하누야. 내가 다 만들었잖아 씨팔 애들아. 하여튼 씨발 시골 새끼들은.
그,
<laughs>
진짜 발치. 안 들리냐? 내 목소리?
아니 지금 얘들 가고 있어서 얘들 합류하라고. 어? 보인다 각이!
밥 좋다.
여기니! 어 공포 너무 아름답고! 가버렸?
와, 진짜 잘했다.
곁으로 가버렸?
어, 근데 진짜 잘했다. W. 어, 진짜 잘했다.
가버렸?
와, 됐다.
지렸다. 빠라빠 빠라빠라 빠라바라바라 빠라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라빠.
아, 이거 틀어도 된다, 진짜. 인정. 방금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이거. 인정. 이게 그레이드 무비 중 하나거든요. 이거.